안녕하세요. 오늘은 66 사이즈 패턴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바스트, 가슴 둘레는 88에서 90 정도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웨이스트는 70에서 72를 두고 있습니다. 힙은 94에서 96을 두고 이 정도 사이즈를 둔 여성을 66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여기에 속하면은 오늘 영상 따라 하셔가지고 의류 제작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바스트 부분의 값이고요. 바스트를 88에서 90 사이인 89 정도로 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꾸로 된 니은자 형태의 기준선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종이 끝을 맞춰가지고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줍니다. 이쪽도 위에서 한 5cm 정도 띄어서 그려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바로 기준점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밑으로 왼쪽으로 등 길이를 찾아줄 건데요. 등 길이는 55 사이즈가 38, 66이 한 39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39 정도를 찾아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39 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한번 그어주시면 여기가 이제 웨스트 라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밑으로 20cm 정도 더 내려간 부분이 엉덩이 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가 20cm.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나의 키에 대해서 기장을 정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를 기준점으로 해서 이제는 진동 깊이를 찾아줄 건데요. 진동 깊이가 우리가 89를 줬잖아요. 그러면 나누기 4를 줬을 때 22.25가 나와요. 그래서 22나 22.5 정도로 찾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요. 이제 여기 우리가 아까 찾아줬던 바스트 라인에서 이렇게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또 값을 찾아줄 건데요. 아까 그 89가 나누기 4를 한 값이 22였잖아요. 여기에서 플러스 한 1.5 내지 2 정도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23.75가 되는데 24 정도를 저는 찾아줄게요. 여기를 기준으로 24를 찾아줍니다.
24고요. 여기는 22.5 정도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밑으로 직각으로 내려가지고 선을 하나 그어줄게요. 이렇게 찾아줬고요. 그리고 다시 기준점으로 돌아옵니다. 기준점에서 이쪽 부분으로, 이쪽 방향으로 8cm 정도 나갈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표시를 해주셨으면은 이쪽 위 방향으로 2.5를 찾아줄게요. 위로 2.5. 여기가 찾아준 값이에요, 지금. 그리고 다시 기준점에서 우리 어깨 부분을 찾아줄 건데요. 어깨 부분은 39 나누기, 이거는 기본적인 그냥 표준 사이즈에서 지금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어깨는 66 사이즈가 39를 기준으로 두고 있긴 하지만 내가 어깨가 조금 크다 하시면은 40 내지 41 정도 주시고, 어깨가 좁다 하시면은 38, 37까지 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서 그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39 나누기 2는 19.5, 19.5가 될 거예요. 19.5를 찾아준 부분에서 1cm를 내려줄 거예요. 여기가 19.5, 19.5를 찾아준 값에서 1cm가 내려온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요. 그리고서 2.5 찾아준 부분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가지고 어깨 기울기를 찾아주신 거예요. 이렇게 찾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한 1.5 내지 1cm 정도를 앞쪽으로, 이쪽으로 1.5 내지 1cm 정도를 이걸 기준으로 해서 1.5cm 정도를 이쪽으로 해서 선을 그어줄 거예요. 요렇게. 요게 이제 암홀의 기준이 되는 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선에서 2등분 정도 한 부분에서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여기 S모드 자를 통해서 이 부분과 이 어깨 끝부분 이렇게 자연스럽게 굴곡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과 또 여기를 자연스럽게 그어주시는데, 이때 자가 이렇게 너무 이런 식으로 가지 않고 조금 굴곡진 부분을 이쪽으로 보내서 여기 사이가 너무 멀지 않게 해서 잡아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암홀 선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크라인 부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세요. 자, 사용하는 모양 보셨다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등판은 지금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엉덩이까지 찾아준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등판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앞판을 할 건데요. 앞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준선을 하나 그을 거예요. 이번에는 방향은 이쪽으로 해서 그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그렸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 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기준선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같이 옆으로 쭉 그어주시면 돼요. 아까 우리 22.5를 줬을 때 이 부분 찾아서 22.5, 여기는 아까 39 줬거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해서 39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길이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엉덩이 부분까지 20cm 내려온 부분까지 이렇게 직각으로 다 찾았어요. 여기가 바스트, 여기가 웨스트, 여기가 힙 라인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바스트 라인을 기준으로 우리 또 찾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아까 앞에서 줬던 부분과 똑같이 24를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내려줄 겁니다.
이렇게 내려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8cm 줄게요. 여기 기준점에서 이렇게 8cm, 밑으로 8cm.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어깨 부분에서 3.5cm 정도를 이쪽 라인에서 3.5cm 정도를 내려온 부분을 찾아줄 거예요. 이 부분이 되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줄을 한번 이렇게 쓱 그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그을 건데 그 값을 어깨, 아까 우리가 뒷판 그렸잖아요. 여기 뒷판에서 이 어깨의 값을 한번 찾아줄게요. 어깨가 지금 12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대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12 맞는 부분까지 이렇게, 여기가 지금 찾아진 값이거든요. 여기 12 나와 있는 부분, 여기를 이렇게 그어줄게요. 여기가 이제 어깨 끝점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 부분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2cm 정도 나갈 거예요. 2cm 정도 이렇게 나와 주시고 여기가 이제 기준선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3등분 할 거예요. 6.3 정도가 나와요. 6.3 나오는 부분에서 6.3 여기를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S모드자로 이렇게 아까와 동일하게 이렇게 찾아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굴곡지게 뒷 암홀보다 더 굴곡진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한 1cm 정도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맞춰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 네크라인 부분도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지금 11.5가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3등분, 11.5니까 한 3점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이렇게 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암홀자 이런 식으로 이런 방향으로 놓고 여기 맞춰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중요한 부분은 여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너무 이렇게 되지 않게 조금 살짝 직각 한 1cm 정도는 내가 평평하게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그 곡선을 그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 여기 앞에가 일자로 조금 이쁘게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나 조금 그렇게 되니까 그런 부분은 이렇게 잘 해주시고, 그리고 디자인에 따라서 여기는 많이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은 완성이 또 되었어요. 그래서 앞판 이렇게 기본 앞판 이렇게 F front의 약자죠. 앞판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요거 부분, 자, 가봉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요 패턴으로 제가 그렸던 패턴으로 해서 가봉을 한 건데요. 앞에 있는 사이즈 부분은 여기 밑에 2.5cm 정도 내려서 이렇게 그어주셔도 돼요. 그런데 요즘 티는 다 이렇게 그냥 일자로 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자로 한번 그려봤던 거고요. 만약에 가슴이 조금 크고 앞이 조금 뜨는 현상이 나타난다 하시면 여기 앞에 부분 했던 거 패턴에서 밑으로 2.5cm 내려주시고요. 여기에서 직각으로 이렇게 조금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를 곡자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맞춰서 옆선은 그대로 두시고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조금 뜨는 게, 밑에 뜨는 게 조금 방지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앞에 여성의 그런 티셔츠에는 2.5 정도 앞부분을 내리긴 하는데 요즘 티셔츠는 그냥 직선으로 한다라고 <laughs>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66 사이즈 다 마쳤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의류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한 영상들 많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